여기 뒷부분에서 물론 말은 쉬운데 저도 말만 이렇지 아마 또 고생길이 훤하네 이거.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좀 후지구리하죠? 사실은 제 거 댓글에 보면은 유독 이제 임창정 닮았다라는 댓글이 좀 유독 많이 보여요. 근데 임창정 형님은 세계 5대 미남인데 <laughs> 제가 어떻게 감히 임창정 형님을 닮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살 좀 빼려고 저녁마다 이제 전주 이제 천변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곳에서 이제 달리기를 좀 걷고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쫄딱 비가 와가지고 우선 집에는 그냥 이 상태로 들어가기 그렇고 뭐 이렇게 젖은 김에 차도 좀 뜯고 집에 가서 랩핑 좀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자, 제 차량 이제 i40 차량인데요. 이 나이가 먹다 보니까 사실 좀 요즘 차 같지도 않고, 제 거 GV80은 이제 실내 우드 같은 게 막 있거든요. 우드 막, 와, 이거 진짜 리얼 원목이에요. 근데 얘는 리얼 원목이 없어서 조금 딸리는 것 같아, 얘가. 그래가지고 제 GV80에 비슷하게 뭐 호박이 약간 죽은 다 수박이 될 수는 없지만 수박 좀 비슷하게 흉내라도 한번 내보려고 약간 스크래치가 난 곳이라든가 흠집이 난 곳에 가니쉬 같은 부분에다가 이제 랩핑을 하려고 해요. 자, 여기 잘 보시면 하이 글로시 부분 보면은 스크래치가 유독 많아요. 좀 그래, 나이가 먹었어 확실히. 그래서 이 부분을 탈거를 해가지고 집에서 한번 랩핑을 해볼게요. 우선은 준비물 있습니다. 이렇게 좀 이제 스크래치가 좀 세월의 흔적이 있는 차량이 있으면 돼요. 뜯어보시게요. 빨리 저 좀 도와주세요. 옆에 타세요. 자, 차종마다 탈거 방법은 다른데 i40 같은 경우는 여기 뒷부분에서 죄송해요. 사실 미리 뜯어놨어요. <laughs> 치사한데 여기 핀을 놓고 딱 제끼니까 되더라고요. 다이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과감함이에요. 그러니까 깨질 대로 깨져라, 이런 과감함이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도 뽑아야 되는데, 어이구, 기어봉도 되게 세게 뽑으면 된대요. 오! 뭐야? 깜짝이야. 찢어진 줄 알았네. 너무 세게. 아무튼 뽑았어요. 이게 달랑달랑하게. 자, 이 상태로 탈거를, 띠로리. 자, 탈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아랫부분에 잭들을 뽑고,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있는 차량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잭을 뽑게 되면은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풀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평평한 데다가 바퀴 앞에다가 뭐가 움직이지 않게 딱 고임목을 설치해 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짜잔! 뽑았습니다. 자, 이렇게 기어 부츠랑 해가지고 뽑았어요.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집에 가져갈게요. 요거랑 또 몇 개 더 뜯어볼게요. 뜯는 김에. 여러분, 저 여기 좀 <laughs> 노출이 있는데 <laughs> 죄송해요. <laughs> 뜯은 김에 이제 틈새 틈새를, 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뭐 이런 것도 뽑을 거예요. 이제 다 뽑아 아주. 자, 운전석 쪽에 뭐 이런 것도 뽑았어요. 가니쉬인데 뭐 이거 뽑았습니다. 보조석 쪽도 한번 뽑아볼게요.
부러질 땐 부러져 봐라. 아, 됐다. 역시 다이는 과감해야 돼. 오, 됐다. 오, 뽑히긴 뽑히네요. 와, 자, 뽑았습니다. 자, 오, 와, 안 그래도 비 맞고 들어왔는데 또 땀이 비처럼 오네요. 이제 이거 가지고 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같이 가시죠. 저 웬만한 거 다 부품을 탈거를 하고 이렇게만 남았습니다. 얘는 탈거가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안쪽에서 플라스틱을 녹여가지고 붙여놨기 때문에 탈거가 안 되고, 이 안쪽에 뭐 찐덕거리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이거 청소하느라 되게 빡셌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 저는 미리 잘라놨거든요. 짜잔! 보이세요 혹시? 그냥 시트지는 아니고 사실은 우드 패턴이에요. 약간 잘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문양. 그래서 실내는 제 차는 블랙 우드로 맞출 거예요. 깔맞춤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기어 판넬하고 비싼 사이즈로 잘라내고 이제 히팅 건을 이용해가지고 부착을 해볼게요. 어려울 건 없고 그냥 살짝 얹어준 다음에 히팅 건은 살짝 살짝 녹여주면 돼요. 물론 말은 쉬운데 저도 말만 이렇지 아마 또 고생길이 훤하네 이거. 아, 한번 해볼까요? 와, 이게 뒤집어서 불필요한 부분들 좀 잘라낼게요. 보통은 이제 카본 패턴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상하게 우드가 좋더라고요. <laughs> 나이 먹어서 그런가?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대학교 전공을 가구 조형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런 우드 패턴이 되게 좀 와닿는 것 같아요. 이뻐. 아, 여러분, 그리고 히팅 건 작업할 때 되게 뜨거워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히팅 건 작업할 때는 면장갑 잠깐 낄게요. 원래 장갑 되게 싫어하는데 껴야 돼 이걸. 자, 이런 건데 일부러 좀 뒤집어 꼈어요. <laughs> 이 면 쪽으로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야 좋은데 우선 해볼게요. 보이세요? 좀 이쁘게 자리 잡혀가죠. 그리고 얘는 시트지인데 이제 열에 좀 취약해요. 어느 정도 이제 녹으면은 야들야들해지긴 하는데 너무 바짝 구우면은 이게 녹아내릴 수 있어요. 이게 적당히 봐가면서 하셔야 돼요. 기포가 생기지 않게 조금씩 당겨주면서 해주면 돼요. 와, 이쪽으로도 완성. 이쁘죠?
제가 우려했던 부분이 현실로 나타났어요. 열을 많이 대면 제가 약간 유광처럼 필름이 녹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보면 살짝 녹았어요. 녹아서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나머지 부분 좀 주의해서 해볼게요. 관건은 기포가 얼마나 안 들어가냐가 이제 관건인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장갑 체질이 아닌가 봐요. 장갑 끼고는 진짜 못하겠어. 그리고 우드 패턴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이 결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기포가 생기잖아요. 그럼 결 따라서 살짝 칼로 한번 살짝 공기 빼주면 돼요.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하나 있어가지고 좀 칼집 살짝 내가지고 했는데 예, 귀신 같아요. 기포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네요. 또 몇 개 있네. 여기 보면은 얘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혹처럼 볼록 튀어나온 거, 얘도 칼집 결 따라서 살짝 내줄게요. 내주고 공기 이렇게 빼주면 돼요. 공기가 들어간 거거든요. 100점은 아닌데 한 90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끝단은 안쪽으로 좀 말아줘야지 나중에 탈거하더라도 벗겨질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랩핑이 불필요한 데는 지금 오려주고 있어요. 히팅 건도 또 지져서 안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자, 완성했습니다. 솔직히 100점은 아니고 한 93.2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확실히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깔끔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보면은 괜찮은데 이렇게 보면은 좀 보여. 뭔가가 보여. 기포 같은 게. 물론 중간중간에 살짝 제가 칼 끝으로 살짝 살짝 눌러가지고 기포를 빼주긴 했지만 티가 조금 나긴 해요. 뒷면도 이렇게 돌려가지고 안쪽으로 마감을 다 했고요. 이렇게 보여주면은 좀 우드 같아요. 좀 고급차 같나? 네, 이제 조립 한번 해볼게요. 조립은 분해 역순. 이러면 안 되는데? 뭐 그럭저럭 괜찮아 보입니다. 사실 제가 우드 시트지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드는 이게 결이 있어가지고 기포가 조금 들어가거나 해도 잘 안 보여요. 눈속임이 돼요, 이거는.
드라이버가 별로 안 좋은가 봐요. 오, 그럴싸해, 그럴싸해. 오, 네, 그 전에 하이 글로시 때보다 훨씬 낫죠? 오, 괜찮네, 괜찮네. 나머지 가니쉬 부분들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버튼 시동 스마트키인데 왜 안 빠지지? 잘못했나? Oh my god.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다 작살났어요. 우선 이렇게 부품이 분해되면 뭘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물티슈로 닦아줘야 돼요, 우선은. <laughs> 우선은 분해된 건 분해된 거고 우선 닦아줍시다. 와, 이 사이사이 아주 연륜이 묻어나네 아주. 조립은 어차피 이거 뭐 이렇게 된 거 뭐 어쩔 수 없고, 이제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좀 더 깨끗해질 거예요. 와, 다 깨끗해졌어. 열은 김에. 근데 이게 이렇게 약한가 근데? 왜 이러지? 오, 이게 안에도 깨진 건 깨진 거고 뭐 나중에 뭐 사면 되지 뭐 안되면. 아, 알겠다. 이게 이렇게 해서 뭐 대충 알 것 같아요. 이따 조립해 볼게요. 와, 우리 궁금이 분들 좀 놀라셨죠? <laughs> 카메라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졌어요. 아, 분명 만충을 했는데 꺼지네요. 결론은 한 지금 2시간 만에 랩핑을 다 완성했습니다. 자, 가운데 기어 패널 우드랩핑 이렇게 우드 패턴. 사실 좀 이렇게 100%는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가니쉬, 아까 지금 운전석 옆에 있는 가니쉬, 그리고 중앙부에 있는 가니쉬, 스마트키 있고 여기 우드 패턴 요렇게. 자, 해보니까 아무래도 처음 했던 게 제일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만족도가 제일 떨어져요. <laughs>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 요게 제일 <laughs> 잘 나온 것 같아. 물론 작아서가 아니고 아무래도 작업하실 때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눈에 제일 잘 보이는 곳 혹은 좀 신경 써야 될 때는 마지막에 하셔요. 그리고 잘 안 보이는 데를 처음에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막 익숙해지면은 이때 이제 막 잘 보이는 부분, 뭐 A급 부품 그런 걸 이제 마지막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숙련도가 계속 계속 늘다 보니까 마지막에 요거 할 때가 제일 잘한 것 같아. <laughs> 나머지는 그래도 뭐 봐줄만 합니다. 자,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하시면 되고요. 뭐 제가 뺀 거 보여드렸기 때문에 꽂는 것도 별거 아니에요. 그냥 끼기만 하면 돼요. 오히려 더 쉬워요. 내 차도 좀 오래돼가지고 좀 보기가 흉했는데 똥손 가니가니도 한 거 보니까 나도 용기 내서 해볼 수 있겠다 싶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